오늘은 좀 어떠세요?
네, 오늘 좀 머리 쪽에 아, 좀 멍한 것 같아요. 이제 좀, 좀 둔한 감이 있고요. 좀 혈액이 잘 순환 안 되는 것 같고, 아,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몸이 전체적으로 좀 피곤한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좀 그 정, <laughs> 그 정도 되겠습니다.
아, 예. 예, 다른 건 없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좀 머리가 둔한 느낌 그리고 피곤함을 좀 치료를 할 건데요. 집중적으로. 일단은 여기는 이제 대장을 치료하는 자리입니다. 네, 대장을 치료하는 자리에다가 침을 놓으면, 어, 독소들이 잘 빠져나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사실 머리가 무겁거나 둔한 느낌도, 어, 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독소가 많이 쌓여 있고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신장, 콩팥자리인데요. 신장이 이제 그 골수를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또 골수는, 어, 뇌, 뇌 수액까지 이제 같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뇌에 있는 수액이 만약에 맑고 깨끗하면은 머리도 맑고 깨끗하겠죠, 정신이. 근데 반대이면은 또, 어, 답답한 느낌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함께 좀 치료하고요. 여기 염증 같은 조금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하나 침을 놔서 염증을 치료해 주는 게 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중심 정도 되는 위치입니다. 척추에. 그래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척추 중심을 잡기 위해서 또 침을 놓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로 조금 더 내려가면은 여기는, 어, 간을 치료하는 자리입니다. 간과 담인데요. 간과 담은 한 동무거든요. 예, 그래서 한 덩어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간담을 함께 치료하면은 간과 관련된, 어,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 피로회복제 하면은 그 얘기는 간을 영향을 줘서 피로를, 피로감을 없애주는 거거든요. 간을 치료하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게 머리 뒤쪽으로 해가지고요. 머리를 좀 맑게 해주는 데는 여기 머리 뒤쪽에 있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좀 풀어주시면은 머리가 좀 맑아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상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거든요. 그래서 또 어깨 쪽에 순환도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도와주면은 몸이 좀 많이 좋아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폐를 강화시켜주는 자리입니다. 우리 몸에 기를 생산하는 것이 폐이기 때문에 폐를 좀 치료하면은 또 피로감이 사-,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피곤함 그리고 머리가 멍한 느낌은 이 가운데 발가락, 어, 발톱 뿌리 부근에 있는 곳에 자침을 하시면은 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양쪽으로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 발가락, 발톱 뿌리 부분에 자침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항상 강조하는 혈자리죠. 모든 것에 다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항상 빼먹지 마시고 무슨 병에든 침을 놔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머리가 이렇게 무겁거나 이렇게 피곤한 건 다 독성이 몸에 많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독을 빼주는 자리에도 침을 놓습니다. 그리고 또 독을 빼는 대표적인 장기가 어, 신장입니다. 신장에서는 대소변을 관리를 하는데요. 그래서 신장에다가 신장을 치료하는 자리에 침을 놓습니다. 그리고 또 몸의 기가 강해야지만 또 이런 것들이 잘 활성화가 되고 또 치료도 빨리 되고 또 기운이, 기운이 생긴다, 기운이 넘친다, 다 기의 문제죠. 그래서 여기는 기를 강하게 해주는 혈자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어, 혈을 강하게 해주는 혈자리입니다. 혈이 많아지게 도와주는 좋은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허벅지 안쪽으로 이쪽에는 또, 어, 전체적으로 우리의, 어, 뇌의 활성화를 도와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뇌가 좀, 어, 약간 둔하거나 멍멍할 때 여기다 침을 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바깥쪽으로는, 어, 역시 우리의 호르몬과 또 뇌의 작용을 도와주는 좋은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침을 놓으시면은 또 도움이 됩니다.